매일 묵상 이십오 년 삼월 삼 일 월요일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는 인생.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육 절 말씀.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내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짐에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러라. 아멘. 묵상 길잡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이 사랑과 능력과 은혜의 손이라는 사실을 굳게 믿고 의지하며 인생을 살아가게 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 절에 요한은 히브리어로 여호와는 은혜롭다라는 뜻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아들의 이름을 대개 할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지었으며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짓기도 했기 때문에 엘리사벳이 아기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으려고 하자 주변에서 반대했습니다. 사가랴는 천사 가브리엘이 전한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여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었습니다. 하나님은 죄에 빠진 인간에게 한량없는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아이를 갖지 못하던 경건한 부부에게 긍휼을 베푸사 자녀를 주셨고 그 아이를 통해 놀라운 구원의 길을 예비하셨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긍휼로 인한 기쁨. 나이 많은 부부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어 아들을 얻자 이웃과 친족이 함께 기뻐했습니다. 그들이 만약 기적처럼 태어난 그 아이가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리라는 사실을 알았더라면 기쁨을 넘어서 경이로움을 고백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긍휼은 인간의 생각을 넘어서는 기쁨이 됩니다.
둘째, 하나님의 긍휼로 인한 순종. 사람들은 아이가 할례의식을 치를 때 아이 이름을 아버지와 똑같이 사가랴로 부르길 원했습니다. 하지만 엘리사벳은 천사가 전한 그대로 아이의 이름을 요한으로 정했습니다. 아직 말을 할 수 없던 사가랴 역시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적어 보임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손을 기대하는 믿음. 사가랴는 혀가 풀리고 말을 하게 되자마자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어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에게 나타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유대 지역에 널리 알려지자 사람들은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아울러 요한에게 하나님의 손이 함께함을 알고 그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세례 요한이 잉태되고 탄생하는 모든 순간에 그를 지켜보시며 함께하셨고 사랑과 권능의 손으로 그를 지키셨습니다. 그 손이 오늘날 우리와도 함께함을 믿고 하나님의 행하실 놀라운 일을 늘 기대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삶의 적용. 성도가 담대하게 살 이유. 정의가 무엇인지 물었던 하버드대 교수 마이클 샌델은 당신의 성취가 혼자 이룬 것은 아니라고 설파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미 알게 모르게 수없이 많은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았습니다. 에스라는 바벨론에서 포로로 살다가 백성들을 이끌고 돌아온 지도자입니다. 에스라는 백성들을 이끌고 가는 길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고 있었습니다. 에스라는 행렬을 보호해 줄 군사들을 페르시아 왕에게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위기 앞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함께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선하신 하나님의 손을 기대하며 담대하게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긍휼과 선한 도우심을 신뢰하며 매일 감사와 순종의 삶을 삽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인생길을 가는 동안 하나님의 선한 손만 의지하고 기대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